안녕하세요, 맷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초 언더카운터 에스프레소 머신 모드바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콜이라고 하는 기타리스트이자 어, 로스터이자 바리스타였던 분이 자기가 제공하는 커피 한 잔에 들어가는 노력과 정성이 소비자에게까지도 온전하게 다 전달되지 못한다고 생각해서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어쩌면 바리스타 앞에 놓인 거대한 에스프레소 머신의 존재로 인해서 그럴 것 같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엔지니어였던 에릭이라는 친구와 함께 머리를 맞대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에 캘리포니아 롱비치에서 개최됐던 에스이에이에서 처음 공개가 됐는데요. 이때 초기 투자자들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스프레소 머신 회사 라마르조코, 그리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온수기 그리고 필터 커피 회사 마르코사였습니다. 이후에 라마르조코에서 마르코의 지분까지 다 인수함으로써 이천십삼 년도에 보스턴에서 개최된 에스이에이에이 행사에서 모드바 에스프레소 이피, 스팀 그리고 pour-over까지 세 가지의 제품이 처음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보스턴에서 머신이 공개된 이후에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게 되면서 기존 공장에서 감당할 수 있었던 물량도 넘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부터는 라마르조코에서 제조, 유통, 마케팅에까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면서 라마르조코와 모드바 간의 국제적인 팀이 꾸려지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드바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바는 에스프레소 머신, 스팀, 그 다음에 pour-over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제품들은 각각 다른 기능을 지니고 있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에스프레소 탭이 두 개, 스팀 하나, 그 다음에 pour-over가 있지만 사용자 또는 구매자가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수량만큼 놓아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드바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의 모듈과 하나의 탭이 같이 있는 형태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모듈은 컴퓨터로 비교를 하자면 본체가 되는 것이고 여기는 모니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심플해집니다. 그러면 에스프레소 에이브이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외관은 이런 형태로 말, 목과 머리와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옆에 이런 곡선들을 보시면 느낌이 굉장히 든든하고 그 다음에 곡선미까지 갖춘 완벽한 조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부분에는 디스플레이 하나로 인해서 추출을 눌렀을 때 시간이 자동으로 보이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탭을 이용을 해서 네 가지의 물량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내리거나 짧게 올리거나 길게 내리거나 길게 올리거나 이렇게 네 가지의 물량 설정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듈에 사용된 부품이나 어, 이런 기능과 그 다음에 온도 안정성, 그 다음에 내구성, 이 모든 것들을 리니아 피비의 기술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 또한 가깝게 두실 수도 있지만 더 멀리 두고 싶으신 분들은 디자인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먼 포지션에 설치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에스프레소 에이브이는 모듈 하나에 탭 두 개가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보일러의 온도뿐만 아니라 유량의 흐름과 사용량에 따라서도 데이터를 수집을 해가지고 항상 안정적인 온도가 유지가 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는 온도 유지에 매우 탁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듈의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모드바를 처음 만드셨던 분들이 음악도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음향기계 앰프와 같은 느낌을 의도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은 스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작은 탭이 하나 올라와 있고요. 이 제품 또한 에스프레소와 마찬가지로 탭 하나만 더 추가해도 모듈 하나를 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이렇게 탭 하나를 간단하게 내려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스팀이 이런 형태로 분출이 되기 시작하고요. 제가 보셨죠? 지금 제가 잡고 있죠? 안 뜨겁습니다. 이중으로 ProTouch steam wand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손을 대일 염려도 없습니다. 이렇게 각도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어느 위치에서 우유를 데우는지에 따라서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기존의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을 하면서 장시간 사용하지 않고 스팀을 내리다 보면 물이 빠져나오죠. 이 제품은 솔레노이드 rebuild kit을 없앰으로써 사실상 purging을 할 때 스팀부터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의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느꼈던 물이 먼저 분출이 되었던 그러한 상황들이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pour-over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ur-over라고 하는 것은 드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은 잡고 손으로 직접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 연결된 선을 통해서 보일러에서 물이 바로 나옴으로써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전자를 썼을 때 나올 수 있는 온도 유실을 많이 줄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온도 안정성적인 측면에서 매우 탁월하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의 구멍이 있는 팁을 사용을 하시면 분사하는 형태로도 추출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프로그래밍을 한 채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분사하는 시스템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양쪽에 버튼이 하나씩 있는데요. 버튼 하나당 설정을 하나씩 저장을 해 둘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상적인 방법은 한쪽에는 수동으로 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두고 한쪽에는 자동을 할 수 있게 설정을 해두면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두 버튼 다 설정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대신에 앞서서 설명드린 에스프레소와 스팀과는 다르게 모듈 하나에는 탭 하나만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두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시스템 전체로 두 대를 구매를 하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외관 디자인에 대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스테인레스 또는 실버의 어떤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디자인들인데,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서 또는 카페의 색감에 따라서 외관 부분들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언더카운터 커피 머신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온수기도 언더카운터 온수기를 사용을 하시면 디자인적으로 잘 어울릴 겁니다. 네, 지금까지 언더카운터 커피 머신 모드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모드바라고 하는 제품은 디자인, 고객과의 소통, 그리고 추출 퀄리티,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잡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설치되어 있는 현장들을 보면 디자인 명소뿐만 아니라 굉장히 바쁜 매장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고루 갖출 수 있는 그런 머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모드바와 함께 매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